K, BJ 엉두 옷 벗겨? 협박으로 돈 주고 합의한 상황. 메시지 공개. BJ 겸 유튜버 K가 BJ 엉두의 성희롱 폭로에 결코 사실이 아니다라고 해명했다. 비제이케이는 지난 십육 일 아프리카티비 생방송을 통해 BJ 엉두와 저희 집에서 다른 비제이들 일반인들을 합쳐 총 여덟 명이 술을 마신 것은 맞다. 그러나 절대 강제로 BJ 엉두의 옷을 벗긴 적이 없다. 그분이 스스로 벗은 것이라고 해명했다. 비제이케이는 BJ 엉두와 나눈 전화통화 내용도 공개했다. BJ 엉두는 앞서 술자리에서 비제이케이에게 성추행을 당했다고 주장해 이를 두고 진위 여부에 대한 논란이 일었지만 비제이케이는 술자리 이후 BJ 엉두가 자신에게 보낸 카카오톡 메시지를 근거로 결백을 주장하고 있다. 메시지에서 비제이케이는 내가 실수한 건 없지? 라고 물었고 BJ 엉두는 네 없죠. 오빠 근데요? 저 어제 그렇게 논 거 실수한 건가요? 제가 벗어서라고 답했다. 이는 성범죄 피해를 당했다는 BJ 엉두의 애초 주장과 배치되는 내용이다. 최근 BJ 엉두는 비제이케이, BJ 세야와 함께한 술자리에서 있었던 성희롱을 폭로하겠다며 생방송을 켰지만 전혀 증거가 없어 좋지 않은 여론이 형성됐다. 비제이케이는 생방송을 통해 BJ 엉두가 극단적 선택을 하겠다고 협박하며 금품을 요구해 제가 어쩔 수 없이 돈을 주고 합의한 상황이라고 공식 입장을 밝혔다. 유명 비제이케이와 세야가 옷을 벗기고 술을 따르게 했다는 BJ 엉두의 폭로에 해명했다. 이후 온라인 포털사이트 실시간 검색어에 비제이케이의 이름이 오르내리고 있다. 연관 검색어엔 BJ 세야와 엉두도 함께 오르며 화제를 모았다. 비제이케이는 지난 십육 일 아프리카티비 생방송을 통해 저희 집에서 술을 마신 건 맞다. 비제이들 일반인 총 여덟 명이 마셨다면서도 그러나 강제로 벗긴 적은 없다. 옷 벗기 게임 같은 것을 하다 그분이 스스로 벗었다고 해명했다. 엉두가 나한테 화가 난 이유는 돈을 안 줬기 때문인 것 같다고 한 비제이케이는 절대로 억지로 벗긴 적 없다. 내가 무슨 범죄자냐고 반박했다. 녹취가 있다고 하는데 공개해도 된다고 한 비제이케이는 그날 술을 먹다가 그 자리에서 게임을 하는데 옷 벗기기 이야기가 나왔다. 다 친한 사람들이니까 처음엔 양말 팔찌 벗는다고 했다. 옷 벗은 것도 자기 스스로 한 것이라고 재차 강조했다. 비제이케이는 술자리에 보름이가 있었는데 보름이가 오히려 나한테 사과하더라며 보름이가 그날 처음부터 끝까지 다 기억하고 있다. 곧 방송을 켜 삼자 입장으로 이야기할 것이라고 주장했다. BJ 엉두가 술을 따르게 했다고 폭로한 BJ 세야도 서로 주고받은 메시지를 공개하며 해명했다. 그날 그 친구가 너무 취해 방에 들어가서 자라고 했다고 한 BJ 세야는 다 같이 술 따라주고 가져오기도 하고 했는데 술집 여자 취급한 건 아니다라고 반박했다. 비제이 세야는 이어 아침 방송까지 하면서 마무리 잘했는데 왜 이러는지 모르겠다며 당황해했다. 앞서 같은 날 비제이 영두는 자신의 방송을 통해 케이엑스 쓰레기다. 비제이 아효 언니가 놀자고 불러나갔는데 K 집으로 갔고 거기서 술 먹여서 다 벗게 했다며 완전 미친 X이다라고 폭로했다. 그는 이어 언니는 나 데리고 와서 술 먹고 뻗었다가 나 몰라라 파티랑 합방해야 한다며 갔다며 상처받았다. 나는 진심으로 대했는데 이용만 당했다고 했다. 비제이 영두는 또 비제이 세야를 향해 이 엑스엑스는 방송하면 안 된다며 인성 쓰레기다. 나한테 술 따르라고 했다고 폭로했다. 가족 일도 있어서 힘든데 아프리카 진짜 너무 더럽다. 저런 더러운 사람들 때문에 방송 계속해야 하나 싶어 못하고 있었다고 한 비제이 영두는 그러나 방송 계속할 거다라고 덧붙였다. 갑작스레 성범죄 폭로를 당한 비제이케이의 아버지 회사 홈페이지가 전송량 초과로 차단됐다. 지난 십육 일 여자 비제이 영두가 최근 남자 비제이들에게 성추행, 성희롱을 당했다고 폭로했다. 특히 그 자리에는 비제이케이도 있었다고 폭로해 논란이 일고 있다. 이후 K는 엉두의 성희롱 폭로에 대해 결코 사실이 아니다라고 해명했지만 그는 연일 실시간 검색어에 이름을 올리며 주목받고 있다. 특히 이 영향으로 K의 아버지가 대표로 있는 회사까지 큰 관심을 끌고 있다. 여러 누리꾼이 한 번에 K 아버지 회사 홈페이지를 접속했기 때문. 결국 K 아버지 회사 홈페이지는 허용된 일일 데이터 전송량을 초과해 사이트가 다운되기도 했다. 포항에 위치한 비제이케이 아버지 회사는 국내 모 대기업과 협력하는 업체로 건물용 기계 장비 설치 공사업을 위주로 기업 활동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한편 K는 엉두의 성폭행 폭로로 카메라를 켜고 아프리카티비에서 실시간 방송을 진행했다. 이 방송에서 K는 제 집에서 술을 마셨다. 일반인 비제이 모두 더해 총 여덟 명이 마셨다며 그러나 강제로 벗긴 적은 없다. 옷 벗기기 게임 같은 걸 하다 그분이 스스로 벗었다고 반박했다. K는 해명 방송 진행 중 엉두와 전화통화도 시도하기도 했으며 잠시 방송을 끄는 뒤 엉두에게 합의금 오백만 원을 줬다. 앞으로 서로 언급하지 않기로 했다고 거듭 말했다. 유명 비제이들 간의 낯부끄러운 폭로전이 이어지고 있다. 비제이 영두는 지난 십육 일 아프리카티비 방송에서 최근 비제이케이, 비제이 세야와 가진 술자리에서 있었던 일을 밝히며 이들을 향해 쓰레기라고 분노했다. 엉두는 K는 쓰레기라며 아효 언니가 놀자고 불러나갔는데 K 집으로 갔고 거기서 술 먹여서 다 벗게 했다고 주장했다. 또 세야에 대해선 이엑스엑스는 방송하면 안 된다며 인성 쓰레기다. 모든 여자 다 술집 여자 취급하고 나한테 술 따르라고 했다고 했다. 해당 내용이 알려지면서 논란이 커지자 K와 세야는 즉각 해명에 나섰다. K는 같은 날 아프리카티비를 통해 엉두와 저희 집에서 다른 비제이들, 일반인들을 합쳐 총 여덟 명이 술을 마신 것은 맞다면서도 절대 강제로 BJ 엉두의 옷을 벗긴 적이 없다. 그분이 스스로 벗은 것이라고 반박했다. K는 엉두가 자신에게 보낸 모바일 메신저 대화 내용을 근거로 거듭 결백을 주장했다. K가 엉두에게 내가 실수한 건 없지? 라고 묻자 엉두가 네 없죠. 오빠 근데요? 저 어제 그렇게 논 거 실수한 건가요? 제가 벗어서라고 답했다는 것이다. K에게 술자리에서 성추행을 당했다는 엉두의 애초 주장과 배치되는 내용이다. 또 K는 엉두가 자살하겠다고 협박하며 금품을 요구해 제가 어쩔 수 없이 돈을 주고 합의한 상황이라고 억울함을 호소하기도 했다. 세야 또한 엉두와 주고받은 메시지를 공개하며 그날 그 친구가 너무 취해 방에 들어가서 자라고 했다면서 다 같이 술 따라주고 가져오기도 하고 했는데 술집 여자 취급한 건 아니다라고 해명했다. K와 세야의 이 같은 대응에 엉두는 아프리카티비에 공지를 띄우고 다시 제대로 정리해서 다시 방송할 것이라며 자꾸 꽃뱀이니 뭐니 하시는데 저도 지금까지 정신적 피해본 것에 대해 받은 거라 생각한다고 입장을 밝혔다. K, BJ 엉두 옷 벗겨.